반려동물을 먹이로 달라고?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졌음. 바로 덴마크에서 온 소식인데 정말 충격적이야. 올보르 동물원이 SNS에 공식적으로 올린 게시물 하나가 전 세계를 뒤집어놨음. 더 이상 기를 수 없는 반려동물이 있다면 맹수 먹이로 기부해주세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내가 잘못 읽은 건가 싶어서 다시 봤는데 맞더라. 동물원 측의 황당한 논리. 동물원 측은 이렇게 말했어. 포식 행동을 유도해야 한다. 맹수의 건강과 복지를 위해서 자연 생태에 가까운 방식이 필요하다. 특히 유라시아 스라소니 같은 경우 사냥 본능이 중요하다며 먹이를 통째로 제공하는 방식이 효과적이라고. 잠깐, 통째로? 살아있는 상태로 말하는 거야? 이 소식에 반응이 극명하게 갈렸음. 분노한 동물 애호가들. 이게 무슨 야만적인 짓이야. 동물 학대다. 미친 것 같다. 하지만 놀랍게도 지지하는 사람들도 있더라. 안락사보다는 의미 있는 죽음이다. 실제로 우리도 기부를 고려해보겠다. 뭐야 이 사람들. 진짜로 반려동물을 맹수 먹이로? 그런데 여기서 진짜 충격적인 반전. 논란이 커지자 올보르 동물원이 폭탄 발언을 했어. 우리는 이미 몇 년 전부터 작은 가축을 맹수 먹이로 제공해왔습니다. 뭐라고? 이미 하고 있었다고? 그리고 마지막 한방. 이런 방식은 덴마크에서 일반적인 관행입니다. 충격의 진실. 이게 그들에게는 당연한 일상이었음. 우리가 몰랐을 뿐이었음. 지금 와서야 SNS로 공개 모집을 시작한 것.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충격받는 일이 사실은 덴마크에서는 몇 년째 계속되던 평범한 일이었다는 거지. 무서워서 덴마크 여행도 못 가겠네. 누군가는 사형수를 집어넣자고 하는데 덜덜덜. 우리나라 동물원은 설마 안 하겠지?